해버리네.
우와! <laughs> 뭐야 이거?
어? 뭐 돌진 박혀도 살아?
아, 그쵸. 개씹사기 캐릭터는 돌진이 박혀도 삽니다. 나이스.
미안함. 아, 두명 컷이야. 야타 잡어. 나이스. 다개피야, 다개피. 아, 나이스, 나이스. 둠피님 파기패의 위력을 보여줘.
강딜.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어? 겐둔 파라면은 이제 지상은 문제 없겠고 하늘도 문제가 없겠구만. 라인 야타 둠피. 둠피 개피 나이스. 메이 디바
아나 야타 짤. 뭐야, 야타 왜 살아있어?
나이스.
<clears throat>
야타 살아있다고? 내가 잡아드림. 메이 디바.
와, 아나 낙사당하는 도중에 야타 살리려고 생체를 던졌구나. 뭐야?
와우.
둠피 뒤로 돌았어요. 야, 아나 짤?
둠피 갔어?
나도 짤인 것 같은. 아니구나. 살렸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한 방만 맞춰주세요. 제발 부탁입니다.
우리 너무 둠피 뛰겠는데 게임.
레킹볼 나왔구나.
상대 힐 밴인데 힐을 왜 이렇게 꽂고 있어 나한테. 야타 반피 나이스.
와, 파라 공격 더 빨라졌네.
백힐 힐방에 아나랑 메이 둘 다 있어.
아, 막대당했다.
나 도와줄게.
야호. 살았다. 아, 죽었다.
난 산 건 아닌데. 왜 그렇게 다 오는데? 둠피 왔다.
전투는 졌, 전쟁은 이긴.
개사기인데? 둠피 조심. 내가 힐러로 안 물어.
사랑해요.
컷. 아, 두명 컷이야. 야타 잡어. 나이스. 다개피야, 다개피. 아, 나이스, 나이스. 둠피님 파기캐의 위력을 보여줘.
둠피님 나는 개사기 보여줘.
아, 얼려진다.
아, 까비 까비. 이미 보여주는.
보벼, 보벼. <laughs> 계속 보벼.
쥐야 할 수 있어.
아, 이거 물인가 이제는? 다음 턴?
아니야 아니야. Nice nice nice. 아하, 안돼.
다음 턴, 다음 턴.
우리 한 번만 먹으면 돼, 한 번만. 존필 존필 호그필 호그필. 로커 로커 로커. 오! 우후! 감사합니다, 불기. 어디가? 이걸 살린다고? 미쳤네.
이거라.
이게 뻥이야? 우리 힐러 죽었다. 이거 개바야! 용성 있는데. 둠피님 개사기 좀 차이 보여줘. 아, 털 정리했다. 나이스 나이스.
엄살 부리지 마.
점수 1대 0.
이거 너무 저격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유, 우리 팀에도 있다고요.
이거 너무 저격인데. <laughs> 저희 팀에도 개 같은 캐릭터가 있습니다. 잘하게 잘하게 잘하게. 50 크게 크게
라인 개피.
불기개피 불기개피 불기개피. 나도 개피 나도 개피 나도 개피 나도 개피.
나이스. 와, 메이가 <laughs> 팀을 죽였어.
메이가 팀 킬을 해버리네.
우와! <laughs> 뭐야 이거?
어? 뭐 돌진 박혀도 살아?
아, 그쵸. 개씹사기 캐릭터는 돌진이 박혀도 삽니다.
야야야, 메이가 안 죽었어. 야, 메이 한번 긁었는데 안 죽었어. 개사기야 이거. 야, 메이가 더 사기였네. 2층 2층.
망치, 망치.
비벼요, 거점. 못 비비나?
못 비빌 것 같은데.
어, 나이스. 이거 가면 되겠는데, 바로?
메이가 너무 사기라 가지고. 우후. 스킬 다 빠졌다. 뭐야 이거 이걸 팀킬인가? 이거 파멸의 일격이다 진짜. 우리 하나? 둠필 둠필. 아 나이스 나이스.
아, 꿀잠.
둠피랑 햄피. 아나랑 햄피 있습니다. 여기 하나 나온다. 나이스. 일로와 둠피필. 아 둠피필. 아 난데 nice shot. <laughs> Nice nice. 뭐지? 왜 루시우의 소리가? 아 뭐야 내가 왜 자? 에바야. 아나 필. 잠깐만 나 아나한테 질 것 같아.
형, 아나 먼저 잡은 걸.
나 스킬이 없어. 와 아나 컷.
나이스.
내 뻔했네.
살아 돌아오시.
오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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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둠피 반피 둠피 개피. 오 이건 아니야 햄찌 형.
해볼까? 아, 불가능일 것 같네.
해볼만해 해볼만해. 수가 없어.
이번엔 뻥인.
아니 좋아. 딱 주고 와. 둔필 둔필. 조져 조져. 나이스 공. 나이스 샷. 좋아윤.
최고의 플레이.
이걸 또 꼬마님 넣어버리고. 아하. 아, 싸보죠. Good.
그냥 네 구독 한 방이면 된다. 고맙다.